자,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. 이번엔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. 갑니다. 아, 고은이 뽑았어 벌써. 아, 어, 떴다 떴다. 아, 보셨죠? 저희 왕팀은 항상 모이면 경쟁을 합니다. 바로 제작 들어가고요. 이제 축을 발라보겠습니다. 어? 뭐야? 두 번 만에 붙었네? 자, 언제나 하던 것처럼 그냥 빠르게. 어, 악민녀님 어서오세요. 역시 주무시지 않으시는군요. 좋습니다. 아주 빠르게 지르고 다시 넘어갈게요. 자, 빨리 지르고 가겠습니다.
Nope.
괜찮다, 괜찮다.
Nope. Nope.
아, 이 애매기네.
Nope. Nope. Nope.
와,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?
Nope.
야, 야, 이거 너무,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 야이씨, 이거는, 이거 너무하잖아, 이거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팔.
Nope.
아, 진짜. 야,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
Nope.
와! <laughs> 미친네. 와, 씨. 이거 뭐지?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인데, 이거. <laughs> 내가 볼 때 이거 오늘 try 못합니다, 이제. <laughs> 와, 이런, 이런 똥 같은 갑옷이 있을 수가 있나. <laughs> 이거 제가 볼 때, 얜 나릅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
Nope.
와, 씨. 아, 잠깐만. 이거 너무 비싼데. 이거 마지막으로 할게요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드디어 됐습니다. <laughs> 자, 언제나 하던 것처럼 빠르게 지르고 빠르게 갈게요. 감사합니다. 아이, 날랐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감사합니다. 이게 좀 그래도 렉이 좀 걸려줘야 아 이거 붙을래나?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, 원래 근데 도전하는 자가 가져가는 겁니다. 하프 오짜리도 사냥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일단은 물약을 덜 먹는 게 있어서. 근데 싸울 때는 글쎄요, 잘 모르겠습니다. 음, 그냥 어차피 하나는 더 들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한 거라. 이왕 이렇게 된 거 들고 있던 거 나머지 하나도 질러버릴까요? 그냥 안타 끼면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거 질러버릴까요? 그냥 막 성능이 막 어마어마하게 좋다 이런 느낌은 절대 없거든요. 그래요. 어차피 러시아로 킨 건데 또 하나만 지르면 섭하잖아요? 하나 더 가겠습니다. 축작 두 번 만에 붙은 거예요. 별로 아깝진 않습니다. 아니 칠아님 안 쓴다는 아닌데 뭐 어차피. 아니 이거는 계획이 없어요. 이건 계획이 없습니다. <laughs> 자, 갑니다. 자, 어? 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에이, 렉은 걸렸지만 약간 애매했습니다.
Are you ready?